구월 십오일 아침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라 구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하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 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큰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의 통혼하오리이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 앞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죄의 본능이 아닌 은혜의 본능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사람을 포함한 동물들에게는 몇 가지 본능이 있습니다. 종족을 보존하기 위한 종족 번식 본능이 있겠죠. 그리고 위급한 상황에서 도망치려고 하는 도주 본능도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회생활을 하기 위한 군거 본능도 역시 있습니다. 이러한 본능은 어떤 교육이나 경험이 없어도 선천적으로 가지게 되는 생각과 행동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본능에 의해서만 살게 되면 원시사회와 같이 어떤 문명의 발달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저 먹고 사는 것에만 올인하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됩니다. 사람도 동물에 포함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사람이 동물과 좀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사람은 이성을 가진 동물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본능에 의해서도 물론 살지만 본능과 함께 학습된 이성을 바탕으로 더욱더 폭넓고 다양한 삶의 유익한 부분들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라면 오늘도 이성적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늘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만약 사람이 아무런 생각 없이 산다면 그것은 본능에 의해서만 살겠다라는 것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본능에 의해서 산다는 것을 바꾸어 표현하면 본능으로만 살아가는 동물처럼 살겠다라는 그런 의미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얼마든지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모든 사람과 또 동물들에게 본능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두 가지 본능이 있습니다. 그 본능이란 바로 죄의 본능과 은혜의 본능입니다. 아담의 원죄로 인해서 모든 인류는 죄를 짓고자 하는 이 죄의 본능을 가지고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은혜의 본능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그렇게 죄의 본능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특별한 생각과 특별한 처방을 통해 주어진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그 은혜를 생각하며 사는 것이 바로 은혜의 본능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은 비록 죄의 본능도 내 안에 분명히 있지만 은혜의 본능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죄의 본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본능으로 살아갈 때 저희들은 이 땅 가운데에서 변함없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죄의 본능으로 살게 되면 이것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포기하며 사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의 본능으로 살게 되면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다라는 것을 의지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오늘 본문은 은혜의 본능으로 살아야 할 사람들이 죄의 본능으로 살고 있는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포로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에스라 구 장은 에스라가 회개 기도를 하는 장면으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포로로 귀환해서 지금 할 일이 바쁜 에스라, 영적 대각성 운동을 일으키고 말씀을 가르쳐야 될 그 많은 일들을 감당해야 될 에스라가 왜 지금 오늘 회개 기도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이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바로 이방 여인들을 아내와 며느리로 삼으면서 선택받은 이스라엘의 혈통을 어지럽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혈통이 섞이게 된 것이 잘못이라기보다 이방 여인을 맞이함으로써 그들이 섬기는 이방신도 같이 섬기게 되는 일로 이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방인을 배우자로 맞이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반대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의 멸망도 어떻습니까? 역시 이방 여인들을 통해서 들어온 그 이방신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멸망했는데 또다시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정말 큰 죄였던 것이죠.
그런데 더 기가 막히는 것은 지금 이 이방 여인을 맞이한 사람들이 누구인가라는 것입니다. 누가 이방 여인을 맞이했습니까? 바로 포로로 잡혀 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극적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백성들이 바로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회복된 사람들이 멸망의 원인이었던 그 죄를 다시 반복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이러한 백성들의 모습이 아, 그럴 수 있지라고 이해가 되십니까? 사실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며 에스라가 보인 반응이 사실 저희 모두의 동일한 생각이고 또 동일한 반응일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삼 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그리고 사 절 하반절입니다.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여러분, 여기서 기가 막혀 앉았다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오싹하다, 충격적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처럼 에스다, 에스라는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있는 백성들의 모습이 어떻게 다가왔다고요? 오싹하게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충격적으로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의 기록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백성들이 지은 죄를 생각하니 감히 하나님 앞에 낯이 부끄러워 설 수 없겠다고까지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은 이 사건을 보면서 죄의 본능으로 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은혜의 본능으로 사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죄의 본능으로 살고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사람들이 죄의 본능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죠. 이들은 이방인과 결혼하는 것이 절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그들이 마음에 가는 대로 그저 죄를 또 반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과거 조상들이 왜 멸망했는지 알고 있음에도 동일한 죄를 반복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분명 지금도 죄의 본능으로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전 재건이라는 거룩한 일에 동참한 것은 분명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잠깐일 뿐 그들은 다시 죄의 본능으로 사는 삶으로 돌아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은혜의 본능으로 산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렇게 죄의 본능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었지만 은혜의 본능으로 살고 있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 은혜의 본능으로 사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 이야기를 전해 듣고 기가 막혀서 그래서 회개하며 나아갔던 에스라였습니다. 에스라는 무엇이 죄인지 분명히 알고 있었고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인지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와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짓고 영적 대각성 운동을 일으킬 수 있게 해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귀환한 백성들의 상당수가 죄의 본능으로 그만 돌아가 버리고 말았지만 에스라만큼은 죄의 본능에 현혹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은혜의 본능으로 그 죄의 본능을 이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하는 삼 차 귀환이 있고 나서 예루살렘에 에스라를 통한 놀라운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본능으로 사는 사람은 죄만 짓다가 사라져버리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은혜의 본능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역사에 변함없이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누구를 찾고 계십니까? 죄의 본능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은혜의 본능으로 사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죄의 본능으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은혜의 본능으로 살고 계십니까? 저희들이 주로 짓는 죄는 대부분 습관적인 죄입니다. 대부분 반복적인 죄입니다. 이제는 안 그래야지, 안 그래야지 하면서도 나도 모르게 다시 같은 죄를 반복하고 있을 때가 아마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만큼 사람이라는 존재는 죄의 본능에 오늘도 강력하게 지배를 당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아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어떻다고요? 더욱 넘쳐났다는 것입니다. 비록 죄의 본능으로 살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지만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은혜는 더욱더 넘쳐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죄의 본능을 억누르고 은혜의 본능으로 사는 것, 이것은 결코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은혜는 죄를 이기고 주어진 것입니다. 죄를 이기고 주어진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죄가 보이지 않을 만큼 은혜의 역사가 강력하게 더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은혜는 죄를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는 죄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더 이상 죄의 본능으로 살아가지 마시고 죄가 생각날 때마다 내가 의지적으로라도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더 생각하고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그 다양한 은혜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들을 매 순간 기억하며 나아갈 때 저희는 죄의 본능이 아닌 은혜의 본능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은혜의 본능으로 시작하셔서 은혜의 본능으로 마무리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죄의 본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본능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내 안에는 아직도 죄가 꿈틀거리고 있고 내 안에는 아직도 죄성이 살아 역사하고 있지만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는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내가 오늘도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나를 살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은혜의 본능으로 죄를 본능을 이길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